아, 근데 조이는 밴합시다. 그냥 조이 밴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다음 패치 리치베인 1코로 가는 빌드, 2번 벨트 리치베인 가는 빌드, 3 없는데? 아무튼 저 두 개 볼 겁니다. 예, 없어요. 야, 벨트 리치베인이냐 아니면 리치베인 뭐 급을 뭐 조냐 이런 쪽으로 가냐, 그건 이제 그때 가서 보고. 그쵸, 방출해봉 진짜 맛있지. 근데 나는 그런 생각을 해. 아니, 벨트도 버프 먹는 마당에 벨트도 버프를 먹는데 굳이 벨트에 아예 안 가고 리치베인을 1코로 올려야 될까를 고민하고 있어요. 왜냐면 벨트 플러스 리치베인 둘 다 버프를 먹는데 굳이 그냥 그대로 가면 나는 두 번 세지는 거잖아. 그래서 굳이 리치베인을 1코로 안 가도 된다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어차피 버프 먹은 아이템이 두 개인데 두 개 다 가면 나는 2단 버프인 거잖아. 와, 미드바루스 뭐야. 미바가 좀 셀텐데.
여명을 힘.
아니, T1 도란 찐인데? KR1 이제 프로게이머를 좀 만나네.
소환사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제가 젠지 도란 시절일 때는 되게 많이 만났는데 T1 도란일 때 만난 건 처음이거든요.
여명을
일단 미드 바루스에 탈진까지 들었습니다. 얘는 그냥 무조건 라인전 이기겠다는 마인드라.
내 앞에 상세
역시 미드 원거리는 너무 사기다. 이게 딜교를 할 수가 없네.
냉기가 끄
신발이 없어. 피해지도 않네.
나처럼 날 위한 선물인가?
얘 탈진 있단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근데 왜 이렇게 했지? 개꿀인데요? 나 힘들었는데 좀 풀렸어.
겨울을 맞이하라! 나의 심판은 다만 공정할 뿐.
와, 위에 와드는 이블린이 지어주고 아래 와드는 노틸러스가 지어준다고? 아, 이거 뭐야, 임? 진짜 접대 아니야, 접대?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달과의 유대감.
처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괜찮아. 이거 유충 생기면 나이스 이득이라.
내
아, 아니 좀 뭐 강탈 써 이런 거는.
축복을 받
아, 왜 하나 줘야 되는데. 와드 박혔잖아. 아, <laughs> 오늘도 화내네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화내서. 아니 화가 나요 근데. 그래, 이거 다 버리고 붙어준 거야 나. 흘러가요 진짜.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임무를 마치면 난 어디로 가는 걸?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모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겨울은 온기를 나누는 공동체의 계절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우리 이제 진짜 착한 거 알아요? 버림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쏘리래. 와, 진짜 착하다.
기나긴 겨울이 될 것.
나는 와! 야, 너 안 돼. 이런 거 다 주면 안 돼.
텐 화끈한 겨울이 필요하겠고.
아, 눈물 난다, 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너 풀 없잖아. 야, 너 존엄성이야, 이거, 레드. 원딜 레드.
여명의 뜻을 이룰 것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아깝다. 왜 못 씹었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씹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근데 방금 이블린은 이길 수 있었는데 제가 좀 잘 못했어요. 차라리 그냥 이블린 W 씹을걸.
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한 센스. 이블린이, 아이고 아이고.
보름달 아래 여명이 더 밝게 빛나는도다.
팀이 든든해. 이 친구 이제 좀 웃기네. 야, 레드는 줘놓고 블루는 너가 먹냐?
겨울은 무심하다. 나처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 없는데 스킬.
잊지 못하게 해주지.
적 더블 킬.
왜 박았대? 바루스가 진짜 거지 같은 게 뭔 줄 알아?
이타적인 삶이라는 덕을 추구하는 자는
이렇게 사이드를 한다니까? 얘 근데 진짜 나쁜 놈이야. 이 마저만 들어가지고 어떻게든 나 이기겠다고 이렇게 세팅해가지고 하는 거잖아 이게. 아, 바루스 이거 템 봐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믿을만하네. 이 차가운 공기는 어떤 소리를 숨겨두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좀 아쉽게 됐네. 원래 bottom 2차 주고 이거 아타칸 먹으면 이득이거든요?
처치했습니다.
네 마지막 겨울.
생중입니다.
어씨, 나 죽이려는 줄 알았어 바이가.
자는 편하다는 이유가 아닌 옳다는 이유로 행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처치했습니다.
1도 의미 없어.
나의 심판은 다만 공정할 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물은 필요 없다. 여명이
프로도 사람이에요. 프로도 말리면 이렇게 되는 거고, 억까 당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연말은 진정한 자신을 마주하는 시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은 그냥 짧게 밀어내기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그냥 타워 부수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지지.
없었는데. 고마워.
슬슬 높게 잡히긴 하네.